최근 일본이 작정하고 중국의 가장 아픈 급소를, 그것도 아주 치명적인 무기로 찔러버렸다는 소식입니다. 중국은 지금 이건 반칙이지 라며 울상을 짓고 있고, 일본은 팔짱 낀 채 냉소만 보내고 있는 상황. 그런데 더 웃긴 건 이 둘이 피 터지게 싸우는 와중에 저기 조용히 있던 우리 대한민국이 어? 쟤네 싸우네? 기회다! 라며 돈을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다는 사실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반도체를 두고 벌어진 이 살벌한 전쟁터에서 왜 한국이 최후의 승자로 거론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와중에 한국이 바다에서는 또 어떤 괴물 같은 짓을 벌여 전 세계를 경악시키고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일본이 중국에게 날린 회심의 일격, 그 무기의 정체부터 까보겠습니다. 미사일? 아닙니다. 탱크? 아닙니다. 바로 포토레지스트라는 아주 끈적끈적한 액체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반도체를 만들 때 웨이퍼라는 동그란 판 위에 아주 미세한 회로를 그려야 합니다. 이때 빛으로 그림을 그리기 전에 여기에만 그림 그릴 거야 하고 발라주는 감광액이 바로 포토레지스트입니다. 이게 없으면요, 반도체 못 만듭니다. 그냥 검은색 돌덩어리일 뿐이죠. 비유하자면 라면을 끓이는데 라면 스프가 없는 겁니다. 면은 있고 물도 있는데 스프가 없으면 그게 라면입니까? 그냥 밀가루 죽이죠. 지금 중국 반도체 공장들이 딱 그 꼴이 나게 생겼습니다. 최근 중국 SNS와 증권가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일본이 포토레지스트 수출을 끊었다라는 소문이 쫙 퍼진 겁니다. 구체적으로 캐논이니 니콘이니 하는 회사 이름까지 거론되면서 공포가 확산됐는데, 팩트를 체크해보면 일본 정부가 공식적으로 수출 금지라고 딱지 붙인 건 아니지만 알게 모르게 수도꼭지를 잠그고 있다는 정황이 포착된 겁니다. 문제는 이 포토레지스트 시장을 일본이 거의 독점하고 있다는 겁니다. 전 세계 시장의 70%, 특히 최첨단 반도체에 들어가는 EUV용은 무려 95%를 일본 기업들이 꽉 잡고 있습니다. 중국의 반도체 굴기? 일본이 스프 안 줘 한마디면 그냥 맹물 끓이다가 끝나는 겁니다. 중국 최대 파운드리 업체 SMIC나 메모리 업체 CXMT 같은 곳들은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진 정도가 아니라 아예 발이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 일본산 소재 의존도가 90%가 넘거든요. 재고? 포토레지스트는 유통기한이 짧아서 쟁여놓을 수도 없습니다. 우유처럼 상해버리거든요. 중국 현지에서는 이대로 가면 한 달 안에 공장 멈춘다 라는 매명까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반도체 굴기를 꿈꾸며 수백조 원을 쏟아부었는데 일본의 액체 한 방울에 그 거대한 꿈이 산산조각나게 생긴 겁니다. 진짜 통쾌하지 않습니까?
자, 그럼 여기서 의문이 듭니다. 우리 한국도 반도체 만드는데 일본이 우리한테도 안 팔면 어떡하지? 기억나실 겁니다. 2019년에 일본이 우리한테 한번 그랬었죠. 그때 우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더러워서 내가 만든다 하고 소부장 국산화해서 일본 기업들 매출만 박살내버렸잖아요. 그때 매운맛을 제대로 본 일본 기업들이 이제는 전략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아, 한국 건드리면 큰일 나는구나. 차라리 한국이랑 친하게 지내자. 그래서 지금 일본의 그 잘나가는 소재 기업들, 통니 JSR이니 하는 기업들이 짐 싸들고 어디로 오고 있느냐? 전부 다 한국으로 오고 있습니다. 인천 송도에 공장 짓고 충북 오창에 공장 짓고 아주 한국에 뼈를 묻겠다는 기세입니다. 지금 상황이 아주 재밌게 돌아갑니다. 중국은 일본한테 제발 물건 좀 팔아주세요 하고 빌고 있는데 일본은 무시하고 있고, 반대로 한국에는 일본 기업들이 제 발로 찾아와서 한국 여러분 우리 물건 좀 써주세요. 공장도 한국에 지을게요 하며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결국 중국 반도체 공장이 멈추면 어떻게 될까요? 전 세계 반도체 공급이 줄어들겠죠. 그럼 가격은 당연히 폭등합니다. 지금 안 그래도 반도체 가격 오르고 있는데 중국 애들이 자폭해주면 그 반사이익은 고스란히 누가 가져간다? 네, 바로 우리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입니다. 중국이 흘린 눈물이 우리에게는 달콤한 꿀물이 되어 돌아오는 아주 기가 막힌 상황인 거죠. 한국은 이제 일본과 중국 사이에서 일본의 소재를 받아 완제품을 만드는 공급망의 요새이자 최후의 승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팝콘만 먹고 있을 민족입니까? 반도체 쪽에서 꿀 빠는 동안 바다 쪽에서는 아주 무시무시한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과 일본이 조선업에서도 한국 잡아보자 하면서 자기들끼리 1등, 2등 기업 합병하고 덩치 키우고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그러자 우리 조선업의 맏형 현대중공업 그룹이 조용히 있다가 한마디 했습니다. 아, 귀찮게 구네. 야, 우리도 합체한다. 그래서 탄생한 게 바로 통합 HD 현대중공업입니다. HD 현대중공업이랑 현대미포조선이 하나로 합쳐져서 12월 1일부로 진짜 괴물이 탄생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드래곤볼로 치면 손오공이랑 베지터가 퓨전한 겁니다. 현대중공업의 그 압도적인 기술력과 대형 선박 건조 능력에 현대미포조선의 미친 생산 효율성을 하나로 합쳐버린 거죠. 목표가 아주 살벌합니다. 2035년까지 매출 37조 원, 전 세계 압도적 1위를 굳히겠다는 선전포고입니다. 특히 여기서 주목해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K방산이랑 연결되는 부분인데요. 이번 통합의 핵심 목표 중 하나가 바로 특수선, 즉 군함입니다. 지금까지는 상선 만드는 게 메인이었는데 이제는 아예 작정하고 전 세계 바다를 한국산 군함으로 덮어버리겠다라고 선언한 겁니다.
현재 1조 원 수준인 방산 매출을 10년 안에 10조 원까지 무려 10배를 키우겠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이제 단순히 기름 나르는 배, 컨테이너 나르는 배만 만드는 게 아닙니다. 항공모함, 이지스함, 잠수함 같은 바다 위의 전략 무기들을 붕어빵 찍어내듯이 찍어내겠다는 겁니다. 중국이 짝퉁 항공모함 만들어서 폼 잡고 일본이 옛날 영광 찾겠다고 설치는 동안 한국은 아예 차원이 다른 기술력으로 니들이 타는 배 우리가 다 만들어줄게 하면서 시장을 평정하러 나선 겁니다. 자율운항 기술, 친환경 엔진 이런 건 기본 옵션이고요. 이제 전 세계 해군은 한국산 군함을 타느냐 아니면 중국산 깡통배를 타느냐 이 두 가지 선택지밖에 안 남게 될 겁니다. 자, 정리해보겠습니다. 오른손에는 반도체라는 최첨단 무기를 들고 일본 기업들을 한국으로 불러들이며 중국을 말려 죽이고 있습니다. 왼손에는 조선업이라는 거대한 망치를 들고 덩치를 키워 전 세계 바다를 지배하러 나가고 있습니다. 땅에서는 반도체로, 바다에서는 군함으로. 이 작은 나라가 저 거대한 중국과 일본 사이에서 기죽기는커녕 오히려 양쪽 뺨을 때려가며 실속이란 실속은 다 챙기고 있는 이 상황. 이건 뭐 거의 무협지 주인공 아닙니까? 일본의 수출 규제, 중국의 저가 공세, 온갖 파도가 몰아쳐도 우리 대한민국은 그 파도를 다 넘는 걸 넘어서 아예 파도를 지배하는 서핑 고수가 되어버렸습니다. 중국 반도체 공장이 멈추는 소리가 들리십니까? 일본 기업들이 한국행 비행기표 끊는 소리가 들리십니까? 그리고 저 울산 앞바다에서 세계 최강의 군함들이 진수되는 웅장한 뱃고동 소리가 들리십니까? 우리는 지금 단군 이래 가장 다이내믹하고 짜릿한 역사의 현장을 목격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가슴 벅찬 소식 전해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화끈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희 채널을 더욱더 성장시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